안녕하세요. 전 세계에 계신 CBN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의 조용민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5월 27일 목요일 세상의 창조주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았느니라. 고린도전서 8장 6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365장 구주와 함께 못 박혔으니 이 찬미 함께 부르시고 아침 기도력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되 네 맘을 나에게 바치어라. 너 어디 있든지 날 섬기며 기쁘게 널 항상 의지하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속삭이네. 캄캄한 죄에서 불러내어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성령께서 말씀하셨으되 가진 바 모든 것 다 맡기고 내 맘도 기쁘게 바치어라. 풍성한 은혜를 더하리라. 바치어라 내 마음을 주께서 나에게 속삭이네. 캄캄한 죄에서 물러내요 주께서 늘 인도하시리라.
오늘 기도력은 온 세상 만물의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구원할 자이심을 선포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실라와 디모데는 바울을 도우려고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왔고 둘은 함께 이방인을 위해 수고했습니다. 바울과 그의 동료들은 유대인에게 하던 식으로 이방인들에게도 그리스도께서는 타락한 인류의 구주라고 전도했습니다. 십자가의 기별꾼들은 복잡하고 부자연스러운 이론을 피하고 세상의 창조주이자 우주의 최고 통치자이신 분의 특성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아들을 향한 사랑으로 불타는 마음을 지닌 그들은 인류에게 베푼 무한한 사랑을 바라보라고 이방인들에게 호소했습니다. 오랫동안 이교의 흑암 가운데서 여기저기를 더듬던 자들이 갈보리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빛을 볼 수만 있다면 구속주께로 이끌리게 될 것을 그들은 알았습니다. 고린도에서 복음을 전하던 일꾼들은 자신들이 대하고 있는 영혼들에게 닥친 무서운 위험을 감지했고 그들에 대해 주어진 책임감을 느끼면서 예수님의 진리를 있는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들의 메시지는 확실하고 명료하고 단호했습니다. 그것은 생명에서 생명에 이르는 냄새이든지 사망에서 사망에 이르게 하는 냄새였습니다. 또 복음은 그들의 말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나타났습니다.
바울과 그의 동료 실라와 디모데는 이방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세주이시자 우리의 유일한 소망임을 전하였습니다. 즉 십자가의 기별자들은 세상의 창조주이시자 최고의 통치자이신 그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주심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갔음을 이야기하면서 우리들을 위해 무한한 사랑을 베푸신 그분을 바라보라고 외쳤습니다. 오랫동안 이교의 흑암 가운데서 살던 그들에게 갈보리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빛을 볼 수 있다면 그들은 예수님께 나아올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책임감을 느끼면서 예수의 진리를 있는 그대로 전달하였습니다. 단순하고 확실한 메시지가 그들의 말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드러났습니다.
그러한 모습이 세상에 드러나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옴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제자들에게 줄곧 보였던 증오심이 이제 더욱 심해졌습니다. 그리스보가 회심하고 침례를 받자 이 완고한 반대자들은 확신을 얻은 게 아니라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설교를 반박할 논증을 제시할 수 없었고 증거가 빈약했기에 속임수와 악의적인 공격에 의존했습니다. 그들은 복음과 예수님의 이름을 모독했습니다. 아무리 신랄한 욕설이나 비열한 계략도 서슴지 않을 만큼 그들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기적을 베푸신 사실을 부인할 수는 없었으므로 그분이 사탄의 능력으로 이적들을 행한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또 바울이 행한 놀라운 사역도 똑같이 사탄을 통해 이루어진 것이라고 뻔뻔스럽게 단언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복음이 사람들에게 전파되자 유대인들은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보였던 행동을 그대로 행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진리를 반박할 수 없고 확실한 증거를 대답할 수 없게 되자 그들은 속임수와 악의적인 공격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의 이름을 모독했습니다. 아무리 신랄한 욕설과 비열한 계략도 아무 성과를 얻지 못하자 이 모든 일이 사탄을 통해 이루어진 일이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을 통하여 자신의 본 모습을 드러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사단이 복음을 반대함을 볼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할 수 있는 속임수와 여러 가지 악의적인 방법으로 공격할 것입니다. 이러할 때 우리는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처럼 단순하게 복음을 전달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드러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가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그리고 어떠한 모습으로 전해야 하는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그리스도만 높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단은 악의적으로 복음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사단의 궤계를 능히 물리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